O, P,
P.
P. 또 그건 그쪽으로 해? 이쪽에서 하는 게 아니야?
너무 멀어.
멀어? 음.
P 찾아봐.
P.
P. 또.
또, O, P, Q.
Q.
조금 남았다. 저기 있는 카드 다 이리 갖고 와.
시험.
왜 너무 멀어? 어, R은 룰러 할 때 R이구나. 아.
이 어려우지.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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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또.
O, P, Q, R, S, S.
S.
아우, S.
S, O, D, S,
응, S.
E,
어, E가 나왔어? 음, 두 개가 있네. S 껴. S 갖다 놔.
O,
S. S, I, 이거 S, O, P, Q, R, S, T.
또, T, T,
옳지, T.
T,
노래를 배우니까 노래가 아주 중요해요. 노래. 이리 갖고 와, 카드. U. 맞았다. <laughs> 맞아. U, U.
S, T, U,
저기, 아, 여기다 해야지. 계속 이어가야지. 이렇게 쭉. U.
U, U, 이거 어디?
거기 있네. 바로 앞에.
그?
유안이 오른발 있는 데 있네. 여기.
어,
바로 앞에 있네. 지금 쳐다보고 있네. 거기. 거기. 어, 여기 있네.
어?
바로 여기 앞에.
음, 이거 뭐야, 합니가?
아유, 너가 해야지. 가서 하는 게 어려워? 아이고, <laughs> 할머니 떨어졌다. 그 다음에 V.
합니가 다시 해.
너가.
싫어.
아유, 나야. 그 다음에 V, W, X, Y, Z. 여기다 다 깔아볼게. V, W, X, Y, Z.
V 뭐야, V.
V, V.
V.
Victory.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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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V야. W 할 때 하나만 있는 거다, 그치? V가 두 개 있는 게 W다, 야. W는 V가 두 개 있어.
V.
V 찾았어?
합니가 나도.
아유, V.
V.
V. V 어떻게 됐어? V 찾기 쉬운데 어디 갔지? 아, 조금 있어. 찾을 수가 있어야지. V.
음,
잘 안 보여? 나중에 찾자. W 하자. 그다음 W.
안 돼, 키. 응?
찾았어?
어, 저, 어, 어,
어, 저 V, W.
W.
W는 V가 두 개야.
어?
아유, 그래.
합니가 놔둬.
W는 V가 두 개야.
V, V, W, W, S, W, W.
W. W, W, W. V가 두 개 붙어 있어.
나도 뭐, 네, 음, A, B, C, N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ix.
응.
이 one 찾아봐, one. One.
아, 글자?
음, 밤이, 언니 이거 뭐야?
One이랑 A. 그거는 저거지. G.
언니, 언니 이렇게 했어.
그렇지. 식스하고 G.
언니, 언니 이게 뭐야? 주이봐?
응?
이거 뭐야?
G, G.
언니 빨리 찾아봐.
G 저기 너 앞에 있다. 저기 포도.
보도?
포도 있는데. 그렇지.
또, 이거 뭐야?
그건 뭐냐?
B 아니야?
B 아까 다 했는데.
언니 B.
여기 보면 여기 보고 해. 그냥 A 찾아봐. A.
A,
작은 A.
작은 A, 작은 A, 작은 A, 작은 A야.
응, 작은 A 갖다 붙여. 거기다 갖다.
싫어, 하미가.
아니야, 여기 할머니 못 가지. 너무 멀지. 빨리 갖다 놔. 애플. 애플 할 때 작은 A. A. 아, 애플이다.
하미가 줘.
응?
아, 내가 제주 가서 하미가 줘라.
어머, 어머, 어머. 봐 있다. A, B, C, D, E 다 했잖아. 거기 있을 필요 없어. F, F 찾아.
응?
응, 여기. Fish 할 때 F. 거기가 레몬인데? 그치? 그 맞아. 그니까 fish 할 때 F 찾았어? 아유, 그렇게 하기로 했어? 그래. <clears throat>
어, 이거 뭐야?
그래, F지.
어디?
너 앞에 있지.
어?
응. Fish.
꿈에.
그래.
무슨, 이거, V, V, O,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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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lears throat> 아, 그건 P야, P. B를 거꾸로 해놓은 거야?
O, O,
D를 거꾸로 해놓은 거야. D를 거꾸로 해놓은 거. 또
U,
X. 이 줘봐, X 큰 거 여기 줘. X. 그 다음에
W,
W가 있어? 있어, 여기 다 있어. 그 다음
U, U, Y, Y.
Y, Y.
자,
야, 이게 뭐야? J인데, 얘 여기다 해야겠다. 여기. 아우, 딴 데로 가냐. 아유, 할머니가 누워서 하니까요. 그 다음 N, nurse, N,
또 필요해. 이거
아까 F 찾았는데. 그거 F다. 여기 다 있고, H하고 V 이거만 하면 되겠다. 어, 다 했다. 이제 거의 다 H. H.
A
그 다음에
또 자, 이거 자,
뭔데? T? 응, 아이고, 음, 자, 또.
또 U U
아, U가 있어야지. U, 음, U, 또 G.
G G 뭐야? G G G Y G.
야야, 근데 V가 없구나. 그치? 이거 했다고 저리 가려네. 아, 저기, 야야, V 깔고 앉아있는 거 아니야? 힙에? 엉덩이에 깔고 앉아있는 거 아니야? 아, V가 없구나. V 앞으로 장난감 V가, V가 없어. V가 앞으로 어디 갔는지 찾아봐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로보트 A, B, C, D 거기다 맞추어서 해봐요.
너무 많아.
그 옆에다가 세워놓으면 돼.
A B C D E F H I J
이것도, 응. 이것도 다 있나?
P Q R S T U V W X Y and Z.
음, 다 있다.
이 언니 더 있어 카드.
카드는 더 있어? 음, 그건 뭐야?
언니 이걸 뭐, 언니 이걸 뭐 맞춰 돼?
그래, 맞추고 싶어?
응, 감이 다치.
응. 할머니랑 같이 하고 싶어?
응.
음. 그거 하고, 그거 한 다음에 이것도 맞춰봐. 응? 이것도, 이것도 변신해서 여기다 갖다 놔.
아니 이거 멋져 해. 아니 아니 이거 멋져 해.
응. 그래, 이것도 변신해서 갖다 놓는 거 있지?
응.
아, 할 일이 많. 또 G가 또 하나 더 있어야 돼?
네. 어디 있어?
어디, 거기서 빼올 수도 없고.
어디?
응.
하미가 해. 하미가 해.
아, 이거 뭐야?
Y.
아, Y. 아, Y한테 가, Y한테 가자.
자, 언니 Q Q.
응, Y. 뭐야, 그건? 응? 뭐야?
음, 잘 봐.
응. 잘 봐야지.
Q.
응, Q. Q인데? 어, 이렇게 되니까, 사람으로 되니까 무슨 자인지 모르겠다. 그치? Q.